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String Life 오십 락 페스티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칠월 십육일 토요일부터 페스티벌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번 페스티벌은 기존 음악회와 달라서 좀 여러 가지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아래로 내려오시면 안 되고 여기를 입구를 이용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입장권이 필요해요. 입장권은 팔찌입니다. 페스티벌용 팔찌. 여기 들어오면 스태프분이 팔찌를 착용을 해주실 거고요. 코인을 여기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혹여나 코인을 구매하시 못하신 분은 지하에서 내려가서 코인을 환전하시면 됩니다. 코인 교환을 못하신 분들은 여기가 코인 환전소인데요. 여기서 코인을 또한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단 현금은 사용하실 수 없어서요. 계좌이체로 보내시고 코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조별로 음식과 맥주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아래 음식들이 쫙 놓이게 될 거예요. 저기는 맥주가 쫙 놓이게 될 거예요. 이 맥주는 코인을 사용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가보다 쌉니다. 그리고 저같이 술 금지 훈련이신 분들도 이 페스티벌 동안에는 하루에 한 잔 드실 수 있습니다. 아주 좋죠? 여기는 헤나와 뭐야 face painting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어, 코인을 이용해서 사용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건 현장에 오시면 여기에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일 대일 중 수도 있어서 들어갈 수 없는데요. 여기서는 송버스 부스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카지노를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딜러가 있어서요. 블랙잭이라는 게임을 하게 되는데요. 이곳을 이용하시려면 코인을 카지노 칩으로 교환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그 카지노 칩을 코인으로 다시 교환해 드립니다. 저기는 도에서 자수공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코인을 이용해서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물담배를 이용할 수 있는 부스입니다. 일명 후카라고 하는데요. 니코틴이 없어서요, 냄새가 향긋합니다. 그리고 니코틴이 없으니 누구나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코인이 사용이 됩니다. 여기도 부스가 있는데요. 여기는 타로를 볼 수 있는 부스입니다. 코인을 사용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운이 좋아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왜 그런지는 오시면 압니다. 와, 정말 즐길 거리 많죠? 그런데 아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아이를 끌고 이렇게 다녀야 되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조별로 베이비들이 돌아가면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아이들은 그러면 무엇을 하냐? 여기 보십시오. 여기는 키즈 존입니다. 여긴 장난감들이 잔뜩 있을 거예요. 이 아이들은 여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키즈 존입니다. 여기는 애니메이션을 상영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부스인데요. 어른은 이용할 수 없는 부스입니다. 뽑기를 할 수 있는 부스예요. 여기도 물론 코인이 사용됩니다. 조 편성이 될 텐데요. 꼭 그렇다고 반드시 조끼리 무조건 항상 같이 다녀야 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뭐 술 마시고 있는데 아, 나 지금 좀 카지노 가고 싶어. 그러면 그냥 그 원하시는 분만 카지노를 다녀오시거나 원하시는 분만 타로를 받거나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분들은 뭐 다른 거 이용하셔도 좋고 뭐 술, 술 마시고 노셔도 좋고요. 공연 시작 시간은 따로 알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밴드들이 멤버들이 여기서 뭔가 악기 세팅을 하고 있으면 아, 공연이 곧 시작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애틀로 오셔서 감상하셔도 좋고 저희 쌀식당에서 라이브 영상을 통해서 감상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팅이 끝나면 조명이 암전되는데요. 암전되면 정말 시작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부, 이 부 이렇게 말고 일 부 안에 밴드하고 밴드 사이에는 브레이크 타임들이 있는데요. 이 브레이크 타임은 길진 않습니다. 짧, 짧아서요. 한 십오 분 정도. 그래서 그때는 잠깐 화장실 다녀오시거나 어, 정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밖에 나가거나 어, 하시는 건 좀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연이 시작되면 여기서 이렇게 막 앉아서 즐기셔도 좋고, 이왕이면 가장 좋은 건 이렇게 서서 이렇게 흔들면서 즐기시는 건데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행동이 있어요. 특히 아이들을 좀 주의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다든지 이런다든지 잔다든지 등의 행동은 삼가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하나입니다. 신나게 즐기는 거죠. 이렇게.